최근 전유진의 트로트 곡 오사카의 황혼이 한국의 대표적인 방송사 kbs, mbc, SBS에서 일제히 주목받고 있다. 이 노래는 그녀의 목소리와 감동적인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아 왔으나 최근에는 그녀의 충격적인 성장세가 관심을 끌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전유진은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나 오사카의 황혼이라는 이번 신곡은 그녀의 음악적 스타일과 감정 표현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 곡은 뿐만 아니라 전유진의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한일 톱텐쇼에서의 특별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공개적으로 인정받았으며 이는 그녀가 트로트 여왕의 자리에 걸맞은 가수임을 입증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자리 잡고 있다. 전유진은 이번 기회를 통해 그녀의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전하고 한국 음악계에 지속적으로 기여해 나갈 다짐을 하였다. 그녀의 음악적 탄탄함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전유진의 오사카의 황혼 무대는 한일 톱텐쇼에서 특별히 공개되었다. 이 특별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치열한 무대 퍼포먼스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감성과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 곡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하였다. 특히 오사카의 황혼은 그녀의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의 진실성과 곡의 메시지가 듣는 이들에게 강한 울림을 준다. 이는 그녀가 트로트의 여왕이라 불리는 이유 중 하나이며 한국 음악 산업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kbs, mbc, sbs 등의 주요 방송사는 이 노래와 전유진의 활약을 일제히 보도하며 그녀의 충격적인 성장세와 음악적 역량을 찬사하고 있다. 이번 무대를 통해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다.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과 음악적 역량에 대한 기대감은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의 한국적 가치를 널리 알리며 국내외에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예정이다.